아이고, 우리 아들 딸 몸 건강해야 된다.
아빠!
아프니까 돈이고 뭐고 다 필요 없어.
아빠 그런 말 하지 마요.
우리 여행이라도 갈까?
여행은 무슨.
먹고 싶은 거라도 없어?
아, 옛날에 할머니가 맛있게 해주셨던 아구찜이 먹고 싶구나.
아구찜? 누나!
우기야,
응?
됐다, 가자!
넌 아빠를 몰라도 너무 몰라. 금가루를 뿌려야지.
아, 맞다!
이제 가자.
누나는 아빠를 몰라도 너무 몰라. 하얀 가루도 뿌려야지.
아, 맞다.
아빠, 우리가 아구찜 만들었어.
아구찜? 이 맛이 아니야.
누나!
우기야.
응?
배달 왔습니다.
웬 배달이야?
아빠, 우리가 아구찜 시켰어. 한번 먹어봐.
뭐야, 이거 왜 이렇게 맛있어?
바로 인생 아구찜이니까.
인생 아구찜? 이거 매콤한 데다가 감칠맛이 장난 아닌데?
20여 가지 천연 재료로 만든 특제 소스를 넣어서 그래.
저지방 고단백 음식인데다가 맵기 조절도 가능해서 어른부터 우리 친구들까지 맛있게 먹을 수 있어.
우리 아들 딸 덕분에 아빠가 병이 싹 다 나았네. 사랑해.
우리도
사랑해.
빨리 와. 인생 아구찜 같이 먹게.
아니 되게 탱탱하고 맛있다.
그러네.